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9988TV에서 몸에서 보내는 이상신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우리 몸은 불규칙한 식습관이나 스트레스, 피로 등으로 인해 각종 이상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를 무시하고 방치하다가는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몸에서 보내는 이상신호를 잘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먼저 흔한 이상신호 중 하나인 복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복통은 소화기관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복통이 지속된다면 소화기 질환의 가능성이 있으니 병원에서 진단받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피로감도 몸에서 보내는 이상신호 중 하나입니다. 만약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지속적인 피로감이 느껴진다면 체력이 부족하거나 스트레스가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충분한 휴식과 수면, 규칙적인 운동 등으로 체력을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부에 이상신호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피부가 가려우거나 발진이 생겼을 경우 피부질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가슴 통증 역시 이상신호 중 하나입니다. 가슴 통증은 심장질환의 증상일 수 있으므로 빠른 시일 내에 의료기관을 찾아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와 같이 우리 몸이 보내는 이상신호는 다양합니다. 이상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적절한 대처를 하면 심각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몸 유지를 위해 이상신호를 잘 캐치하고 대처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